먼저 이춘희 세종시장님께서 충청권 핵심 과제인 행정수도 명문화 개헌 건의와 세종시 공동공약 과제를 포함하여 총 네 개 과제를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대전의 공동공약 발표에 앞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춘희 세종시장님을 비롯해서 함께 자리해 주신 이시종 충북지사님 그리고 양승조 충남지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충청권은 강호축과 경부축이 만나는 대한민국의 중심으로서 수도권의 일극체제를 극복하고 나아가서 전국을 하나로 연결해서 국가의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것이 충청권의 시대적 소명입니다. 오늘 그 시대 소명을 실현하게 내딛는 의미 있는 자리로서 충청권이 함께 만든 열네 개 공동공약 과제가 대선 공약에 꼭 반영될 수 있도록 충청권이 하나의 운명 공동체로서 모든 노력을 함께 경주하겠다는 각오의 말씀을 드리면서 충청권 핵심 공약과 대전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충청권의 핵심 과제로 수도권 공공기관의 혁신도시 이전을 건의합니다. 대전과 충남은 이천이십 년에 혁신도시로 지정되었으나 혁신도시의 핵심인 공공기관이 현재까지도 추진되고 있지 않아서 그 역할을 다하고 있지 못합니다. 충청권 혁신도시 간 연계 강화를 통한 글로벌 경쟁력 기반이 되는 초광역 혁신 클러스터 구축을 통해 지속가능한 충청 지역의 발전을 견인할 수 있도록 수도권의 공공기관 이 차 지방 이전의 조속한 추진을 공동 건의하고 충청권이 대한민국 메가시티의 핵심 축으로서 글로벌 혁신성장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충청권이 함께 뜻을 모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충청권 첨단 신기술 실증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대덕특구를 중심으로 해서 최신 과학기술 연구개발 사업화가 이루어지고는 있으나 급격히 발전하는 신기술을 실증할 수 있는 인프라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대전을 비롯해서 세종, 청주 등 국가산업단지 규모 한 개 내지 세 개의 실증단지를 구축하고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연계해서 특구법에 의한 연구개발특구 신기술 실증특례와 규제자유특구, 규제 샌드박스 등 모든 규제 특례를 포함한 기술 실증 특례를 허용할 뿐만 아니라 혁신기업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통해서 기술과 금융 지원 등 전방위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증화 단지 조성을 조속히 추진해 줄 것을 강력히 건의합니다. 세 번째로 충청 내륙철도 건설 사업입니다. 대전역과 내포에 있는 석부역 간 칠십사 킬로미터 복선 전철 건설을 통해서 대전과 충남 내륙 그리고 충남 서북부권을 연결하고 장기적으로는 내포철도에 연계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대전에서 충청남도 간 접근성을 강화해서 철도교통 소외 지역인 충청 내륙지방의 교통서비스 제공과 함께 관광자원이 풍부한 서해안의 지리적 여건을 활용해서 관광산업 활성화 등 지역 간 상생 발전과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로 충청권 바이오헬스 클러스터 구축 사업이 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및 코로나십구 여파로 급성장하고 있는 바이오헬스 산업을 선도하고자 충청 권역의 우수한 자원을 연계 바이오 특화 창업 기반을 구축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대전의 대덕특구는 바이오 연관 출연연, 카이스트 등 연구기관, 인력, 임상실험 지정병원 등을 비롯해서 유전자 빅데이터 등 딥테크 기술 기반의 바이오 창업의 중심지로서 first mover의 주도 역할을 수행해 나아가고 세종의 실증융합, 충남의 그린바이오, 충북의 바이오 상용화 등 권역별 강점을 연계 확충해서 창업의 혁신성장 기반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융복합 바이오 산업의 혁신성장을 도모하고 바이오 산업의 글로벌 경쟁 속에서 선도 주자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자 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대전의 충청권 공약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청권 공동공약 건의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